모유양이 줄었다는 느낌 왜 생기는 걸까요? 수유 전에는 유방이 단단했는데 요즘은 말랑말랑해요. 아기가 금방 먹고 더는 먹으려고 하지 않아요. 유축해도 예전처럼 잘 나오지 않아요. 이런 경험을 하며 모유양이 줄었나 봐요 하고 걱정하시는 엄마들이 계시지만 실제로는 젖양이 줄어든 것이 아니라 줄어든 것처럼 느껴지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. 제 상담실에 오시는 분 중에 어, 수유 중에 실제로 모유양이 감소한 경우는 십 퍼센트도 채 되지 않아요. 유방 조직이 치밀하거나 유관이 가늘고 복잡한 구조를 가진 경우 모유는 충분히 생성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유축기로는 잘 배출되지 않아 젖양이 부족하다고 오해하는 경우도 많습니다. 특히 이런 경우 유축량만 보고 내가 모유가 부족한가 보다 하고 걱정하게 되는데 실제로는 배출이 어려운 구조적 특성 때문에 어, 모유가 밖으로 배출이 잘 안 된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세요.